쌤 인사해주세요.
내가 인사하라고 와 운전 중에 하면 되잖아 이거.
네가 카메라를 돌려줘.
안 된다 안 된다.
안녕하세요.
지금 찍고 있는 거야?
네.
어 이제 안전운전 해야 되는데 이거. 아, 어, 공연 잘하고.
벌금 오천만 원.
어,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알았지?
네.
음식은 먹을 때도 마시는 거 먹지 먹지 말았지?
네.
원래 면도 먼저 먹어.
그래 나중에 먹고 그건 나중에 먹고.
무조건 고기.
그렇지. 평상시 안 먹는 거 꼭
비싼
잘 못 먹는 거.
애들 처음 가면 뷔페 가면 국수부터 말아 먹지.
아 누가 나 고기부터 먹어.
아 국수.
진짜 그런 애들 특히 스파게티 제일 먼저 나옴.
고기부터 먹으면 돼.
아 인정.
아니 스타 나 스파게티 두 번째 접시.
나도.
첫 번째는 약간 초밥 같은 거잖아.
나는 무조건 피자.
난 나 피자 잘 안 먹어.
어 나는 나 피자 진짜 많이 먹는데. 나 그냥 빵 면 처음에 안 담음.
쑥스럽다.
오 매너 매너요 매너.
우와.
여기 여기서 찐따 찌내기.
저기 서보실 분. 그 하나 둘 셋. 김. 왜 여, 우리 오늘 여기 입었어요.
이거 입었어.
네.
브이로그 명쌤.
출연하실래요? 여기 있어요.
아는데. 브이로그.
왜 이렇게 덥지? 아, 네 지금.
아니. 야, 내 뱃살. 가은아. 가은아. 진짜라고.
쌤, 저 이번 평균 진짜 많이 냈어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삼 학년 때 완전 그거 하려고요.
야, 나봐. 나 봐봐.
꿈 없어요. 그래서 해야죠. 꿈 없으니까 해야죠. 꿈이 없으니까 공부를 해야죠. 화장품 있는 사람. 화장품 있어?
뭐 드릴까요?
뭐 드릴까요?
뭔데?
모르겠어요.
야, 나 볼살 더 는 것 같지 않냐? 어떡해?
아, 쫄린다.
윙크 오지죠? 더럽죠? 더럽죠?
이거 있어요.
얼굴 너티. 어, 어.
이거 홍조가 있을 때는 피부가 피부에 독이 오.
미덴.
갑자기
감사합니다.
중성마녀 마카오와 쪼바.
자기?
와우 와우. 김승이 또 자르겠죠 여기?
자르지 당연히. 잘하고 오겠습니다.
안녕.
아주 저는 여기랑 여기서 밥을 먹었고요.
네.
이제 갑니다. 저 중, 사실 중간에 <laughs> 중간에 망했는데 지금 살리겠습니다.
맛있네요. 왜 각도 무시하지 말라.
말라.
예. 미안.
얼짱 각도 사십오 도. 사십오 도로 올려주세요, 김은서 씨.
아, 얼굴에 기름. 현지.
눈썹이 생겼어요. 눈도 반짝거리고요. <laughs>
아, 네. 제가 그려줬죠?
네, 맞아요.
음, 하고 저희는 지금 선명쌤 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
어... 내 새로 산 뽀글이 보여주세요.
새로 산 뽀글이요?
새로 산 뽀글이.
뭐?
약간 좀 곰돌이 같은. <laughs> 오늘 이거 이틀 시운이다.
오늘 날씨가
비켜봐라. 은서 나오지 않나.
실망이에요, 선.
너도 같이 붙어. 뭐야? 은서 가자. <laughs> 뭐야? <laughs>
아, 솔직히 저긴 줄 알았는데 저기 럭셔리한 거 보여줘요.
옹송스.
저기 빨리. 저긴 줄 알았는데 <laughs> 여기서 공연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
어, 안 보인다. 여기더라고요.
맞아, 여기 그랜드 홀에서 공연했어요.
어씨. 저기. 저요.
어, 들어가면 안 되니?
아, 어디로 가야 되지 너? 야, 김은서 이런 거 좀 잘라라.
안녕. 아이요?
멜로 같은 블루.
김은선이 작년에 랑 오성수 대박 있죠?
예뻐요.
야, 딴 데 세지 말고 집에 가.
도착. <laughs>
도착. 입니다.
이제 집에 갈게요. 안녕.
수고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안녕.
안녕히 가세요.
잘 가.
야, 나도 찍자.
안녕. 안녕. <laughs> 뭐, 머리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약간 우지였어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거
수고했다.
바이바이.
별이랑 가면서 찍어.